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하면 믿음이 커져요. 폭발성이 있어요. 수치가 없어요. 노여움이 없어요. 이해하는 걸 주니까. 바로 너야 저게. 내가 너를 요구할 때 너야 저게 너. 여러분, 공유를 하면 어떻게 되죠? 필요하니까 공유하는 거예요. 언젠가는 내가 이거 써먹어야지. 참 너무 좋다 이거. 내용도 너무 좋다. 근데 내가 머리가 좀 약하니까 잊어버리겠지. 그러니까 내가 공유해서 기억해야지. 하나님의 눈물을 공유하면 눈물이 마르지를 않아요. 하나님의 눈물을 공유하면 은혜를 주세요. 은혜는 에덴이 회복되는 거예요.